홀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이곳에 또 가정에서 예배를 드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은혜가 가득 부어지길 소원해 봅니다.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나눌 본문 제목은 섬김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새 사순절이 시작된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오늘, 오늘로 이십구 일째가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들 성경 필사쓰기와 기도하시면서 또 작정하면서 주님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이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잠시 우리 예수님에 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수님은 결혼하지 않는 마리아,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성령으로 잉태되어 나오시고 많은 사람들의 애원과 축복 속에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삼십 세가 될 때까지 목수의 아들로 자랐습니다. 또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부모조차도 예수님이 정말 천사가 예언한 대로 세상을 구원할 자인지, 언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될지, 우리처럼 어떤 인생을 살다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확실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또 자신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것 자체를 극도로 경계하셨습니다. 오히려 사람보다 귀신들이 가장 먼저 예수님의 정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의 사역이 어떻게 마무리될 것인지 무려 세 번에 걸쳐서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과 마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 그리고 오늘 본문 앞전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예수님은 본인에 대해서 예고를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십자가의 고난과 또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올라가신 길에 제자들에게 이 부분을 말씀하였습니다. 자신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져서 사형 선고를 받고 또 능욕과 침뱉음을 당하며 채찍을 맞으며 죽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제자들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 바로 앞부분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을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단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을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며칠이 지나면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은 자신이 수난당할 것을 예고하셨는데 오늘 본문 나오는 이 두 제자, 요한과 야고보, 이들은 주님의 마음과 그 심정을 조금도 헤아리지 못하고 전혀 관심조차도 두지 않은 채 삼십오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여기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은 베드로와 함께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따랐던 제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사촌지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중에서 혈육적으로 예수님과 가장 가까운 사이였다는 것이죠. 그들이 평소에 예수님께 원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 말을 못하고 있다가 드디어 그 말을 꺼내고 있는 것입니다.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것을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러자 주님은 삼십육 절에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시기를 원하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 제자들이 기다렸다듯이 삼십칠 절에 예수님의 영광의 자리에 차지하면 자신들 예수님의 보좌 좌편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본문에서 영광 중에서라는 말은 왕의 자리에 앉아 권력을 누리게 되시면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이 그 당시에 대단한 인기와 군중들의 열화 같은 지지와 힘입어서 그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것이라는 착각 속에 그들은 예수님을 여겼습니다. 그 왕이 되실 예수님의 채집권에 자신들이 권세를 누려보겠다는 야심과 야욕, 야욕이 거침없이 드러난 것입니다. 지난번에 수요일 날, 오늘 이 새벽 본문 제목 구절이 동일하게 지난주 수요일 날 목사님이 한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생각나실런지 모르겠지만 지난번에 목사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옛날 조선시대에 좌의정, 우의정 이런 높은 자리를 이 두 제자가 탐하고 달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오늘 정치판과 같습니다. 마치 어떤 높은 위치에 있거나 또는 높은 권력을 갖고 있으면 한 자리를 달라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보면서 그렇게 삼 년 동안 예수님과 열심히 따라다니며 동행했습니다. 그리고 도왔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제 왕이 되시니까 그 좋은 자리를 자기들의 몫이라고 여긴 것입니다. 즉 욕심의 욕망의 명예의 자리에 탐하는 이 어리석고 미련한 이 제자들을 보면 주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의 심정도 모른 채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게 이제 십자가의 그 고난의 길을 걷고자 가는 그 와중에 그 상황 앞에 있는데 이 제자들이 정말 생뚱맞는 말 같지 않는 조건을 내걸고 주님 앞에 얘기를 하고 있으니 그걸 바라보신 주님의 마음의 심정이 오직 하겠냐 이겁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고난의 자리를 지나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고 사형 선고와 더불어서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주님 입장에서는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 앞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예고를 했는데 이 제자들은 자신들 그 욕망 앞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무너진 그 모습 속에서 결국 그들은 예수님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하나같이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다 하나같이 주님을 떠나버리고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해버리고 어떤 제자는 은 삼십 냥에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이러한 모습들이 정말 예수님에서 예수님 관점에서 봤을 때 너무나 마음이 찢어지고 아팠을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배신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쩜 제자들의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단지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안에서 자신을 성찰하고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은 더욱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행여나 이 제자들 같은 마음과 생각이 있다면 날 구원하신 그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나의 신앙의 자신을 살피고 주님의 고난의 자리에 함께 동참하고 주님의 십자가가 주님만 지는 게 아니라 나도 지고 또 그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명예의 자리에 높은 자리에 앉게 달라고 했는데 삼십팔 절 사십 절 보니까 또 한 번 질문을 던집니다. 뭐라고 질문 던지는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은 것은 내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삼십팔 절에 예수님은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못하는도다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이들의 요구들을 들어주신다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뿐만, 돌아가실 때 그들의 좌우편에는 이 제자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도망, 도망쳐버리고 주님을 피하고 그러다 보니 결국 좌우편에 누가 있었습니까? 강도가 있었습니다. 강도가. 또 주님께서 두 제자에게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라고 말했을 때 이 제자들은 네, 예수님, 저희들이 얼마든지 잔을 마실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얼마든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세례도, 세례도 당연한 것입니다. 여기서 이 물음입니다. 너희는, 너희는 내가 주는 이 잔을 마실 수 있냐? 이 말은 너희도 나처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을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주님이 당하실 십자가의 고난을 전혀 생각하지 못할 뿐더러 십자가에 죽어야 한다는 것을 이들은 주님 말씀 세 번이나 하셨는데 이것을 잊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주님 잔이 고난의 잔이라는 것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알았다면요, 여러분, 아마도 우리처럼 도망갔거나 아니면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아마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어서 사십 절에 내 좌우편에 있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좌우편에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앉히는 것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사람을 앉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여기는 사람, 그 자리에 앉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처럼 제자들처럼 자신의 욕심이나 육신의 뜻대로 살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오직 매 순간순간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 때 자기의 뜻과 자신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날 향하신 아버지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기도를 통해서 구하라는 것입니다. 설사 기도를 하더라도 이 두 제자 요한과 야고보처럼 무엇이든지 자기가 원하는 것을 들어달라고 하는 경우들이 우리는 종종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필요한, 필요한 것을 주님께 기도 통해서 구하고 채우기를 갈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의 뜻을 기도를 통해서 구하면서 또 우리가 성경 필사를 하면서 금식작정 기도를 하면서 이러한 것들이 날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주를 위해서 날 향하신 그 주님의 뜻을 구, 구하면서 이 사순절 기간에 함께 주님과 동참하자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곳에 모인 저와 여러분, 이 시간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시는 모든 성도님들 꼭 주님으로부터 귀하게 쓰임받는 자녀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사십일 절에 보니까 마침 열 제자가, 야고보와 요한을 제외한 열 제자가 화를 냅니다. 근데 성경에는 이 열 제자가 왜 분노했고 화를 냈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기록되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 우리가 짐작한 대로 이 두 형제 야고보와 요한이 자리 다툼을 하고 예수님이 찾아가서 자기의 요구사항들을 어필하고 높은 자리를 탐하고 있는 것을 이 열 제자들도 뭔가 낌새를 느끼고 자신들도 마침 예수님께 그와 같이 어필하고 요구하려고 했던 상황인지도 모를 것입니다. 근데 참 웃긴 것은 지금 본문에서 벌어진 상황 앞에서 진정 화낼 분은 어리석은 제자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히려 주님이 화를 내셔야 되는데 도리어 제자들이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한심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사십이 절에 그들에게 불러다가 이방인들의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권세를 부리고 자기보다 낮은 사람들을 위해서 군림하려고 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방인들과 같은 길을 가서는 절대 안 된다. 이방인은 불신자입니다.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과 같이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명예의 자리에, 권력의 자리에, 부귀 영화, 물질의 자리에 서지 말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미혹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로 깨어서 우리의 온전한 신앙 갖고 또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적인 욕심 앞에 사로잡혀 살다 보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결국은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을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늘의 가치를 따를 것을 권면합니다. 하늘의 가치는요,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이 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모든 사명자, 그리고 교회에서 직분을 감당하시는 모든 직분자들, 또 하나님의 자녀들, 이런 사람들이 사람들 위해 군림하는 사람이 아닌 오히려 예수님처럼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 오늘 본문 사십사 절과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언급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고 오늘 중심적인 말씀 사십오 절에 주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는 고귀한 말씀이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섬김을 받으러 함이 아니라 반대로 도리어 섬기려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섬김에는요, 어떤 대가나 어떤 보상이나 어떤 상급이 없습니다. 섬김은요, 자기 자신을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 섬김은요, 자신을 낮아, 낮, 낮추는 것입니다. 섬김은 비우는 것입니다. 섬김은 희생이 따릅니다. 그리고 섬김은 겸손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섬김은 중요한데요, 사랑의 열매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이 예수님의 섬김처럼 주님 오실 그날까지 섬김을 몸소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몸된 교회와 내 이웃과 내 가정과 더 나아가 세상에서 삶 속에서 우리에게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그 예수님처럼 섬김의 사랑을 나누고 베풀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비전교회 성도님들은 주님 보시기에 참으로 고귀한 섬김을 나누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더욱 이웃을 돌, 돌아보고 다가오는 사월 십칠일 태신자 이웃 초청잔치에 섬김의 모습을 몸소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아침 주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권합니다. 예.